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친환경 관련해서 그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쉐이크쉑 버거 이걸 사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매장에서 이렇게 손 씻는 거 있거든요. 어떻게 씻는 거지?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? 아, 물이 나온다. 됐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미얀마에서 온 카잉입니다.
카자흐스탄에서 온 오네게입니다.
러시아에서 온 레나라고 합니다.
와,
아, 일단 내가 이거 쉐이크쉑 버거 사왔거든? 같이 먹어보자.
우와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진짜 오랜만이야.
이거 맛있다.
진짜?
빵이 맛있어, 빵. 생각해보니까 나 한국에서 이거 먹어본 적 없네.
진짜로?
어디서 먹었어?
러시아.
나는 미얀마에서 오니까 몰랐어. 근데 이거 미국 3대 버거라고 하더라고.
음. 햄버거가 자세히 보면 탄단지가 진짜 골고루 돼 있고 식이섬유도 이런 야채나 이런 것도 되게 잘 돼 있어서 되게 완성식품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 따로 먹으면 건강식이고 다 같이 먹으면 뭐 패스트푸드야.
아, <laughs> 그러네. 한국에 처음 들어갔을 때 장난 아니게 진짜 계속
그쵸.
사람들이 줄 서 있었지.
줄 서고 계속.
매장도 초록초록하고 숲속에 가는 느낌으로 그렇게 돼 있고, 그리고 플라스틱을 잘 안 써. 포장도 다 종이로 해.
그러네.
이거는 어쩔 수 없대. 물어봤어 내가.
아, 이거 뚜껑.
뚜껑은 어쩔 수 없대.
아, 어쩔 수 없지.
우선 내가 요즘은 배달도 안 시켜 먹잖아. 배달 시켜 먹으면은 배달 용기 이런 거면은 그치.
아, 너무 많이 나오니까. 맞아.
그래서 배달 안 시켜 먹고 웬만해서 매장 가서 먹거나, 매장 가서 먹으면은 또 접시로 줘. 그게 다시 사용하는 용도니까 쓰레기 안 나오고. 배달 음식 자주 먹어?
회사 다녔을 때 배달 음식을 진짜 많이 먹었어. 다 같이 시키는데 남는단 말이야. 또 그것 다 음식물 쓰레기도 나오고 플라스틱도 엄청 많이 나오고.
맞아.
음.
또 치킨 시킬 때 치킨 무, 휴지, 물티슈 등 주지 마세요.
맞아, 맞아.
안 주셔도 됩니다.
그래.
이러고.
음.
그래가지고 나도 줄이려고 도시락을 어느 순간부터 싸고 다니기 시작했어.
그래.
음.
도시락을 내가 하기 시작하니까 주변의 사람들도 조금 조금씩 그렇게 하기 시작하는 거야.
맞아. 레나는?
난 배달 음식 아예 안 먹어.
아예?
친구랑 있을 때 시켜 먹는데 혼자 그냥 요리. 마트에서 장 보면 많이 안 사면 굳이 봉투 안 갖고 가고. 러시아는 아직 멀었어. 그 분리수거 안 하거든.
미얀마도 똑같아.
음.
나 분리수거를 한국 와서 처음 알아.
생각해보니까 나도 처음에 너무 어려웠어.
카자흐스탄은 좋은 게 물티슈를 안 줘.
왜?
거기 식당 가면 항상 그 세면대가 화장실 안에 말고 밖에 또 있어가지고 그냥 손 씻는 용으로 밥 먹기 전에.
그거 좋다. 옛날에는 사람들이 손수건 가지고 다녔잖아.
어, 맞아. 저 옛날에 다 가지고 다녔었는데.
그러네. 갑자기 이게 사회가 발전되면서 우리 그런 것들이 없어지는 것 같아.
응.
맞아, 맞아.
오늘은 맛있게 먹었고 친환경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여러분 구독
좋아요.
알림 설정.
올려주세요.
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